하트시그널 사 스포가 드디어 떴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겨레 지영 관련해서 올라온 스포입니다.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겨레하고는 안 된다는 말 확실하게 들었다. 하지만 민규 지영이 된다는 말은 확실하게 안 하고 반반이라서 조금 불안하다는 글입니다. 지영이가 겨레만 안 찍으면 된다는 댓글이 달리고 오히려 희망 회로를 돌린다는 댓글에는 지인 멱살 잡고 물었는데 최커는 절대 말 안 해주고 겨레 지영은 아니니 안심하라고 하네요. 민규 지영 최커에 대한 언급은 안 했지만 웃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예고편을 보면 지영이가 이렇게 말을 하죠.
내가 꽤나 깊은 마음으로 오빠의 여러 면들을 좋아했던 것 같고 티가 날까 봐 내 감정이 덜한 척하기도 했고.
내가 꽤나 깊은 마음으로 오빠의 여러 면들을 좋아했던 것 같다 라고 하면서 겨레 얼굴 지나가고, 티가 날까봐 내 감정에 덜한 척 하기도 했고 라고 하면서 민규 얼굴이 지나가고, 매주 뭐 같은 편집으로 우리를 고생시킨 제작진, 과연 그 습관이 어디 가겠습니까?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민규 지영 최커는 모르겠지만 최소 겨레랑은 아니다. 맞죠? 현재 댓글 반응은 지인들 역스포 많이 한다. 참고로 겨만 아니면 돼 제발. 그냥 맘 비우고 즐겨. 크크크크. 이게 뭐라고. 크크크크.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